안녕하세요. 김광삼의 찐콕티비 김광삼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 일단 공수처의 체포영장 집행이 중지가 됐죠. 어, 그런데 과연 내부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 지금까지 알려진 게 없어요. 아마 추후에 언론을 통해서 이제 보도가 될 거고, 그 다음에 공수처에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백브리핑을 하겠다고 하니까 이 브리핑을 들어보면 오늘 영장 집행을 하려다가 실패한 그 과정에 대해서 아마 얘기를 할 가능성이 크다. 근데 어쨌든 간에 영장을 집행하려고 하는데 경호처의 어떤 인력들이 막아섬으로 말미암아서 결국 집행이 불가능하게 되었고, 어, 한 뭐 다섯 시간 있나요? 그 정도에 어, 서로 대치를 했다가 결국은 뭐 공수처가 후퇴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어떤 결과를 말하면 공수처의 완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경호처의 완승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이게 사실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또 다른 시도가 있을 것이다. 뭐 경호 때는 일 차 시도니까 뭐 이 차 시도, 삼 차 시도까지는 있을 수도 있다 봅니다. 일월 육일 날이 체포영장의 마지막 유효한 날이기 때문에 그 전에 다시 시도를 할 것이다. 근데 사실은 내일하고 모레 사 일과 오 일이 주말이잖아요. 주말이면 아마 윤 대통령이 지지하는 세력들이 더 많이 모일 걸로 보이고, 또 육 일 날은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 날 집행을 할 때 실패하면 이 체포영장 효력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그렇지만 오늘 그 관저 안에서 일어났던 그런 내용을 어 한번 제가 언론에 난 거 여러 가지를 보면, 일단 막 대치를 하는 중에 윤상현 의원이 들어갔잖아요. 그 윤상현 의원이 들어와서 무슨 얘기를 했을까? 계속적으로 버티라고 얘기를 했을까? 아니면 어 뭐 다음에 공수처에 대해서 진술을 할 테니까 어, 어 좀 협의해서 어 공수처가 어 물러나라 이런 얘기를 했을까? 이제 그런 궁금했는데 아주 윤상현 의원이 뭔 역할을 했는지를 아직은 뭐 밝혀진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윤갑근 변호사하고 어 김홍일 변호사가 전 권익위원장이죠. 아, 방통위원장이죠. 그, 그 두 명이 이제 대통령 관저로 들어가는 것이 이제 보도가 됐고, 저도 뭐 직접 화면을 통해서 봤는데, 과연 왜 오늘 그렇게 들어갔을까? 근데 그때는 대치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 대치 상황에 대해서 이제 석동현 변호사가 얘기한 바에 의하면, 이제 석동현 변호사는 대통령 사십 년 직위란 거 아닙니까? 그래서 대통령 관저가 이제 관저 정문이 있고 또 중간문이 있대요. 그러면서 대통령 부부가 있는 내부 처소가 그 다음에 있는데 그 중간문에서 오늘 대치를 하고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지금 몇 시간 대치하고 있었잖아요. 그 장소가 이제 중간문이라는 거야. 그러면 왜 중간문에서 대치를 했느냐?
이제 정문에서 대처를 해버리면 이제 그림도 좋지 않고 협조하지도 않는다, 대통령이. 이런 급한, 음, 이런 비판, 이런 거에 어떤 부정적 인상을 줄 수 있다고 해서 일단 정문은 공수처 영장 집행하는 사람들이 들어올 수 있게 해줬다는 거고, 그런 이제 중간문에서 대체를, 대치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세네 시간쯤 대치를 했고, 근데 결국, 결국 거기서 이제 공수처들은 뭐 내가 집행을 하겠다 계속 얘기하고 있었고, 경호처에서 이를 막고 있었다는 거예요. 어, 그러다가 결국은 공수처가 어, 철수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가지 또 주목되는 얘기를 했어요. 어, 공수처 수사팀의 지침을 막기 위해서 어, 대통령이 경호 인력의 보강, 경호 인력 보강을 계속 추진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 이제 석동현 변호사의 얘기인데 지금 경호 인력을 보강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용산에 있는 경호 인력도 부르고, 용산은 어디예요? 용산 대통령 집무실에 있는 경호 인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호, 경호와 연결되는 또 군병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군병력, 그러니까 용산에 있는 집무실의 경호 인력, 그리고 군병력, 이런 것들을 더 지금 대통령 한남동 관저에 이제 보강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공수처에서 앞으로 영장을 집행을 하는데 이 정도 인력 갖고도 집행을 못했는데 이게 더 보강이 되면 과연 뭐 체포영장 집행이 거의 가능하지 않다, 불가능하지 않나, 이렇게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 해볼 수밖에 없는 건데, 또 이 석동현 변호사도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대통령의 격노가 있을 것이라는 예측도 있다. 그러면서 대통령께서도 공수처 경찰의 법을 완전 무시하고 법 위반에 대해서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밀어붙이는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날 것이 분명하다. 어, 그리고 공수처 자기네들이 체포를 하겠다고 지금 그냥 마구 덤비는 꼴이, 이게 뭐 이런 꼴이 꼴 같지 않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오히려 공수처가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는 공수처에 나가서 조사를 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한남동 관저에서 계속 칩거를 하면서 계속 오히려 자기를 경호할 수 있는 인력을 보강해서 체포영장 집행을 막겠다. 그러면 뭐 앞으로 평생 거기서 안 나올 건가요? 그러진 못할 거 아닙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따지면 이제 경호처가 대통령이 직무정지된 상태인데, 어, 경호처 직원이 경호처가 결국 대통령의 사병이 아니냐. 국가의 공무원이 아니고 대통령의 사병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체포영장이 만약에 집행이 안 된다 하더라도 구속영장이 만에 하나 청구해서 발부되면 그때까지도 계속 발, 버틸 것인지 평생 거기서 버틸 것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일단 뭐 대통령이 워낙 완강하게 거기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앞으로 체포영장이 됐건 구속영장이 됐건 집행하기는 용이하지 않다, 이렇게 봅니다.